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멋진 하루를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아름답고 멋진 일들이 많이 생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론의 첫 번째 죄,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선동한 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양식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되 가로되 아론에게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첫 번째로 백성의 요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을 보겠습니다. 모세는 제육 차로 시내산에 입산을 하였고 거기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팔 절 말씀 보세요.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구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자, 여기 보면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야를 산에 거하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모세가 제육 차로 시내산에 입산했을 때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백성은 모세가 사십 일 동안 연락이 없자 행방불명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론에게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서 아론에게 이르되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자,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아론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당신들 지금 제정신이냐고. 음? 지금까지 모세가 우리를 인도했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때가 되면 내려올 거 아니냐고, 아 조금만 기다리면 되지 무슨 응? 지금 경거망동이냐고 나무, 나무라야죠. 그러나 이 백성들의 요구에 아론이 편승했습니다. 그래서 큰 두 번째로 아론의 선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백성에게 금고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백성이 귀에 금고리를 빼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삼 절 보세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 절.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오매. 세 번째, 아론은 이 금고리를 뜨거운 용, 용광로 같은 데 부어서 각도로 새겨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굳은 다음에 각도로 새겨서 송아지 형상을 만든 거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었죠. 그 다음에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사람들은 이 금송아지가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신이라고 환호하였습니다. 아니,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홍해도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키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금송아지 우상 보고 자기들을 인도했다고 하니 얼마나 패역한 백성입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사백이십 페이지에서 아론의 행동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론은 출애굽에서부터 광야 여정 동안 많은 일을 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도 인정한 달변가로 바로 앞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역설한 웅변가요, 또 모세의 대언자였습니다. 자, 그러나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지 못하였기 때문에 백성의 눈치를 살피고 백성의 말에 좌지우지되고 백성의 비율을 맞추기에 급급하였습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백성들의 비위 맞추기에 급급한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끝까지 뜻을 관철시키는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큰 세 번째, 더 나아가 아론은 거짓말을까지 자행했습니다. 첫째로 모세는 사십 일 만에 산에서 내려온 후에 아론의 책임을 추궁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 보세요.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내게 어떻게 하였기에 네가 그들로 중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추궁했습니다. 이때 아론의 대답을 보세요. 응? 백성을 선도하지 못한 책임을 지지 않고 백성에게 오히려 책임을 전가시켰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 보세요. 아론이 가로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벌써 저 악한 백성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십삼 절 보세요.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우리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이렇게 백성들한테 책임을 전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론은 백성들이 가져온 금을 불에 던졌더니 저절로 금송아지가 나왔다고 또 거짓말하였습니다. 아니, 끓는 용광로 같은데 금고리를 던지면 다 녹아서 흐물흐물해지고 그것을 식혀가지고 각도로 새겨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저절로 나왔다고 거짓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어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답변입니까? 결국 아론의 죄는요, 자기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십계명을 어기도록 선동한 죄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그걸 만들도록 아론이 선동하고 앞장섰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말씀 보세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십계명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삼 절에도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 또 신상이나 또 금으로 신상을 너희를 위하여 만들지 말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를 애굽 같은 세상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 신들이 우리를 구원했다라는 종교다원주의에 빠지지 마시고 끝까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론은 자기가 금송아지를 만들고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숭배하도록 선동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책임을 백성에게 떠넘기고 저절로 금송아지가 나왔다고 거짓말을 자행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우리는 세상의 여러 신들이 우리를 구원하였다는 종교다원주의에 빠지지 않고 오직 삼위일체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였음을 믿고 끝까지 고백하는 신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